도대체 이 조언이 뭐길래 모두가 멈춰섰을까? 정적이 흐르던 산속, 캠핑 의자에 나란히 앉은 두 사람 사이에서 불쑥 튀어나온 한마디. 비교하지 마. 그 짧은 말이 정동원의 눈빛을 바꿨고 영상 앞에 앉은 우리 모두의 마음에도 깊은 울림을 남겼습니다. 형이자 선배로서 그리고 진심을 아는 사람으로서 임영웅이 건넨 이 말은 단순한 조언이 아니라 삶의 방향을 바꾸는 나침반 같았습니다. 그 순간부터 이 영상은 단순한 캠핑 브이로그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진심과 성장, 치유의 드라마가 되었습니다. 지금부터 그 놀라운 이야기의 시작을 함께 따라가 보겠습니다. 진짜 형제 케미의 서막, 온 국민을 울리고 웃긴 캠핑. 물론 이 화면을 바라보던 수많은 팬들이 동시에 탄성을 내질렀습니다. 와, 이건 진짜다. 바로 임영웅과 정동원의 캠핑 영상이 공개된 순간이었습니다. 누가 예상했을까요? 조용한 산속바람에 흔들리는 나무, 불꽃 옆에 앉은 두 사람의 진심 어린 대화가 이렇게 전 국민을 울리고 웃게 만들 줄. 대한민국 가요계를 대표하는 히어로 임영웅과 이제 막 청춘의 문턱에 선 정동원의 이 힐링 캠핑은 단순한 예능 이상의 의미를 지녔습니다. 이것은 세대를 초월한 진심의 교감이자 연예계의 보기 드문 형제 케미의 진수였습니다. 영상은 다소 느슨한 리듬으로 시작됐습니다. 팬들은 영웅님은 언제 나오냐며 아쉬움을 표했지만 그것이 오히려 반전의 포인트였습니다. 정동원이 먼저 화면을 이끌며 그의 긴장된 눈빛과 설렘이 교차되는 모습을 보여줬고 그 사이사이 임영웅의 등장은 오히려 더 극적인 감동을 배가시켰습니다. 특히 영웅이 직접 운전대를 잡고 강원도 홍천으로 향하는 장면은 그가 이 캠핑에 얼마나 진심이었는지를 상징적으로 보여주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여행이 아닌 동생을 위한 헌신의 여정이었습니다. 비교하지 마. 임영웅의 뼈 때리는 조언, 그리고 폭발적인 반응. 영상에서 가장 화제가 된 부분은 단연 비교 금지라는 임영웅의 조언입니다. 정동원이 살짝 내비쳤던 자신감 부족, 주변 시선에 대한 고민, 그리고 끝없는 비교의 늪에 빠져 흔들리던 마음. 그 모든 것을 단 한마디로 멈춰 세운 임영웅의 말, 비교하지 마라. 이 조언은 단순한 위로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뼈에 새겨야 할 인생의 진리였습니다. 임영웅은 덧붙였습니다. 지금 너 같은 나이에 올림픽 주경기장에서 단독 콘서트를 여는 사람이 누가 있냐? 그 자체로 자랑스럽다. 자부심을 가져라. 이 말에 정동원의 눈빛이 변했습니다. 그 안에는 놀람과 감동, 그리고 새로 움트는 자신감이 섞여 있었습니다.
이를 본 팬들의 반응은 폭발적이었습니다. 이건 그냥 예능이 아니라 다큐멘터리다. 임영웅은 진짜 인생 선배다. 저런 형이 있으면 인생 안 무서울 듯. 정동원 그 형 곁에 있다는 게 너의 가장 큰 행운이야. 라는 댓글들이 줄을 이었습니다. 유튜브 조회수는 이십사 분 만에 만 오천 회를 돌파했고 이후 올라올 임영웅 편 영상에 대한 기대는 하늘을 찔렀습니다. 전문가들도 이 캠핑 콘텐츠에 대해 높은 평가를 내렸습니다. 방송 칼럼니스트 김윤호는 이건 단순한 콜라보 영상이 아니다. 임영웅이라는 스타가 보여주는 새로운 콘텐츠 철학이 담겨있다. 단순히 재미나 화제성을 추구하지 않고 진심과 치유, 그리고 관계를 중심으로 한 스토리텔링이 돋보인다고 말했습니다. 또 연애 심리 분석가 최지은 박사는 정동원 같은 청소년 스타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비교가 아닌 확신이다. 임영웅은 정확히 그것을 짚어냈다. 그 자체가 멘토링의 정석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작은 배려, 깊은 울림, 찐형아 임영웅의 면모. 영상 속 또 하나의 감동 포인트는 임영웅이 준비한 작은 배려들이었습니다. 직접 기념사진을 챙겨 찍고 동생이 협찬받은 슬리퍼를 귀엽게 자랑하며 웃음을 유도하는 모습은 국민 오빠가 아닌 찐 형아로서의 면모였습니다. 그리고 어쩌면 가장 뭉클했던 장면. 캠핑이 끝난 후 조용히 둘이 마주 앉아 정동원이 느낀 감정들을 들어주는 시간. 카메라는 그 순간을 일부러 멀리서 잡았고 그 거리감이 오히려 시청자의 몰입을 더 깊게 만들었습니다. 이 영상은 단순히 잘 만든 콘텐츠를 넘어 시대가 원하는 관계의 본질을 담았습니다. 경쟁과 비교에 지친 청춘에게 완벽함에 목매는 사회의 임영웅은 이렇게 말하고 있었습니다. 잘하고 있어. 너만의 속도로 가도 돼. 그런데도 놀라운 건 이 영상이 정동원 채널에 올라온 것이 전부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진짜 본편, 즉 임영웅 중심의 시점은 그의 유튜브 채널에서 추후 공개됩니다. 팬들은 지금부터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왜냐면 예고편에서 이미 그 감동의 깊이를 예고했기 때문입니다. 텐트 안에서 함께 불렀던 이천 원 곡 시절 인연의 선율, 심야의 진심 토크, 그리고 그 속에 담긴 수많은 말들. 영웅의 영상은 단순히 다시 보기 콘텐츠가 아닌 힐링 아카이브로서의 가치가 있습니다. 군 입대 앞둔 동생을 위한 인생 전환점 조언.
그리고 이번 캠핑이 단순한 콘텐츠 촬영이 아님을 암시하는 결정적 대목. 바로 군 입대를 앞둔 정동원에게 인생 전환점이 될 만한 조언을 주고 싶었던 임영웅의 마음이었습니다. 그는 군대 전 마지막으로 동생에게 확신과 용기를 남기고 싶었던 것입니다. 비교하지 마라. 너는 이미 멋지다. 그 말은 정동원만이 아니라 영상을 보는 수많은 이들의 가슴에도 각인되었습니다. 물론 이 모든 여정을 함께 한 물고기 뮤직과 쇼플레이 스태프들의 정성도 팬들에게 전달됐습니다. 누군가는 댓글로 이렇게 남겼습니다. 이 영상 보면서 나도 용기 얻었어요. 비교 안 하기로 했어요. 또 어떤 이들은 요즘 번아웃이 심했는데 이 영상이 약이 됐다라고 고백했습니다. 이처럼 연예인을 넘어 힐링 콘텐츠로서의 위상을 갖춘 이 캠핑은 새로운 기준이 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도 이 영상을 보는 내내 마음이 먹먹했습니다. 한참을 돌아보고 나 자신을 돌아보게 됐습니다. 비교하느라 지쳤던 시간들, 남들과 달라서 괴로웠던 말들. 그런 내게 임영웅은 말해줬습니다. 괜찮아. 너만의 속도로 가. 그 말 한마디에 이상하게도 울컥했습니다. 누군가의 진심은 화면을 뚫고 전해집니다. 그리고 그 진심은 내 삶도 살짝 바꿔 놓았습니다. 인생 이야기의 다음 챕터, 임영웅 채널을 주목하라. 이제 팬들의 관심은 임영웅 유튜브 채널에 초집중돼 있습니다. 과연 본편 영상에서는 어떤 진심들이 담겨 있을까요? 어떤 멜로디와 어떤 말들이 또 우리의 가슴을 때릴까요? 정동원과의 우정, 캠핑의 뒷이야기, 그리고 그 속에서 드러날 더 깊은 조언들까지. 이것은 단순한 여행 영상이 아닙니다. 이것은 인생 이야기입니다. 임영웅의 형아 캠핑 시리즈는 단순한 흥행 그 이상이었습니다. 그 안에는 우리가 잊고 있던 관계의 온기, 비교 없는 세상의 위로, 그리고 청춘에게 전하는 선배의 따뜻한 조언이 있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기다립니다. 다음 편에서 어떤 이야기가 펼쳐질지, 그리고 그 이야기 속에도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자신을 위로받을지를. 임영웅과 정동원의 캠핑, 그 감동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다음 편이 궁금하다면 지금 임영웅 공식 유튜브를 주시하라. 샵사인 임영웅 샵사인 캠핑 샵사인 정동원 샵사인 형아 샵사인 비교금지 샵사인 힐링 콘텐츠 샵사인 인생조언 샵사인 임영웅 유튜브 샵사인 감동영상 샵사인 정동원 군대 샵사인 형제케미 샵사인 국민영아 샵사인 임영웅.
정적이 흐르던 산속, 캠핑 의자에 나란히 앉은 두 사람 사이에서 불쑥 튀어나온 한마디. 비교하지 마. 그 짧은 말이 정동원의 눈빛을 바꿨고 영상 앞에 앉은 우리 모두의 마음에도 깊은 울림을 남겼다. 형이자 선배로서 그리고 진심을 아는 사람으로서 임영웅이 건넨 이 말은 단순한 조언이 아니라 삶의 방향을 바꾸는 나침반 같았다. 그 순간부터 이 영상은 단순한 캠핑 브이로그가 아니었다. 그것은 진심과 성장, 치유의 드라마가 되었다. 지금부터 그 놀라운 이야기의 시작을 함께 따라가 보자. 와, 이건 진짜다. 국민 히어로 임영웅과 청춘 정동원의 특별한 만남. 물론 이 화면을 바라보던 수많은 팬들이 동시에 탄성을 내질렀다. 와, 이건 진짜다. 바로 임영웅과 정동원의 캠핑 영상이 공개된 순간이었다. 누가 예상했을까? 조용한 산속바람에 흔들리는 나무, 불꽃 옆에 앉은 두 사람의 진심 어린 대화가 이렇게 전 국민을 울리고 웃게 만들 줄. 대한민국 가요계를 대표하는 히어로 임영웅과 이제 막 청춘의 문턱에 선 정동원의 이 힐링 캠핑은 단순한 예능 이상의 의미를 지녔다. 이것은 세대를 초월한 진심의 교감이자 연예계에 보기 드문 형제 케미의 진수였다. 영상은 다소 느슨한 리듬으로 시작됐다. 팬들은 영웅님은 언제 나오나라며 아쉬움을 표했지만 그것이 오히려 반전의 포인트였다. 정동원이 먼저 화면을 이끌며 그의 긴장된 눈빛과 설렘이 교차되는 모습을 보여줬고 그 사이사이 임영웅의 등장은 오히려 더 극적인 감동을 배가시켰다. 특히 임영웅이 직접 운전대를 잡고 강원도 홍천으로 향하는 장면은 그가 이 캠핑에 얼마나 진심이었는지를 상징적으로 보여주었다. 이는 단순한 여행이 아닌 동생을 위한 헌신의 여정이었다. 비교하지 마라. 임영웅이 건넨 인생 진리 한마디. 영상에서 가장 화제가 된 부분은 단연 별표 별표 비교 금지, 별표 별표라는 임영웅의 조언이다. 정동원이 살짝 내비쳤던 자신감 부족, 주변 시선에 대한 고민, 그리고 끝없는 비교의 늪에 빠져 흔들리던 마음. 그 모든 것을 단 한마디로 멈춰 세운 임영웅의 말, 비교하지 마라. 이 조언은 단순한 위로가 아니었다. 그것은 뼈에 새겨야 할 인생의 진리였다. 임영웅은 덧붙였다. 지금 너 같은 나이에 올림픽 주경기장에서 단독 콘서트를 여는 사람이 누가 있냐.
그 자체로 자랑스럽다. 자부심을 가져라. 이 말에 정동원의 눈빛이 변했다. 그 안에는 놀람과 감동, 그리고 새로 움트는 자신감이 섞여 있었다. 이를 본 팬들의 반응은 폭발적이었다. 이건 그냥 예능이 아니라 다큐멘터리다. 임영웅은 진짜 인생 선배다. 저런 형이 있으면 인생 안 무서울 듯. 정동원 그 형 곁에 있다는 게 너의 가장 큰 행운이야. 라는 댓글들이 줄을 이었다. 유튜브 조회수는 이십사 분 만에 만 오천 회를 돌파했고 이후 올라올 임영웅 편 영상에 대한 기대는 하늘을 찔렀다. 전문가들도 이 캠핑 콘텐츠에 대해 높은 평가를 내렸다. 방송 칼럼니스트 김윤호는 이건 단순한 콜라보 영상이 아니다. 임영웅이라는 스타가 보여주는 새로운 콘텐츠 철학이 담겨있다. 단순히 재미나 화제성을 추구하지 않고 진심과 치유, 그리고 관계를 중심으로 한 스토리텔링이 돋보인다고 말했다. 또 연애 심리 분석가 최지은 박사는 정동원 같은 청소년 스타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비교가 아닌 확신이다. 임영웅은 정확히 그것을 짚어냈다. 그 자체가 멘토링의 정석이라고 평가했다. 국민 오빠 아닌 찐 형아, 임영웅의 작은 배려들. 영상 속 또 하나의 감동 포인트는 임영웅이 준비한 작은 배려들이었다. 직접 기념사진을 챙겨 찍고 동생이 협찬받은 슬리퍼를 귀엽게 자랑하며 웃음을 유도하는 모습은 국민 오빠가 아닌 별표 별표 찐 형아, 별표 별표 로서의 면모였다. 그리고 어쩌면 가장 뭉클했던 장면. 캠핑이 끝난 후 조용히 둘이 마주 앉아 정동원이 느낀 감정들을 들어주는 시간. 카메라는 그 순간을 일부러 멀리서 잡았고 그 거리감이 오히려 시청자의 몰입을 더 깊게 만들었다. 이 영상은 단순히 잘 만든 콘텐츠를 넘어 시대가 원하는 관계의 본질을 담았다. 경쟁과 비교에 지친 청춘에게 완벽함에 목매는 사회의 임영웅은 이렇게 말하고 있었다. 잘하고 있어. 너만의 속도로 가도 돼. 그런데도 놀라운 건 이 영상이 정동원 채널에 올라온 것이 전부가 아니라는 점이다. 진짜 본편, 즉 임영웅 중심의 시점은 그의 유튜브 채널에서 추후 공개된다. 팬들은 지금부터 손꼽아 기다리고 있다. 왜냐면 예고편에서 이미 그 감동의 깊이를 예고했기 때문이다. 텐트 안에서 함께 불렀던 이천 원 곡 시절, 인연의 선율, 심야의 진심 토크, 그리고 그 속에 담긴 수많은 말들. 임영웅의 영상은 단순히 다시 보기 콘텐츠가 아닌 힐링 아카이브로서의 가치가 있다.
그리고 이번 캠핑이 단순한 콘텐츠 촬영이 아님을 암시하는 결정적 대목. 바로 군 입대를 앞둔 정동원에게 인생 전환점이 될 만한 조언을 주고 싶었던 임영웅의 마음이었다. 그는 군대 전 마지막으로 동생에게 확신과 용기를 남기고 싶었던 것이다. 비교하지 마라. 너는 이미 멋지다. 그 말은 정동원만이 아니라 영상을 보는 수많은 이들의 가슴에도 각인되었다. 물론 이 모든 여정을 함께 한 물고기 뮤직과 쇼플레이 스태프들의 정성도 팬들에게 전달됐다. 누군가는 댓글로 이렇게 남겼다. 이 영상 보면서 나도 용기 얻었어요. 비교 안 하기로 했어요. 또 어떤 이들은 요즘 번아웃이 심했는데 이 영상이 약이 됐다고 고백했다. 이처럼 연예인을 넘어 힐링 콘텐츠로서의 위상을 갖춘 이 캠핑은 새로운 기준이 되고 있다. 개인적으로도 이 영상을 보는 내내 마음이 먹먹했다. 한참을 돌아보고 나 자신을 돌아보게 됐다. 비교하느라 지쳤던 시간들, 남들과 달라서 괴로웠던 마음들. 그런 내게 임영웅은 말해줬다. 괜찮아. 너만의 속도로 가. 그 말 한마디에 이상하게도 울컥했다. 누군가의 진심은 화면을 뚫고 전해진다. 그리고 그 진심은 내 삶도 살짝 바꿔놓았다. 끝나지 않은 감동, 임영웅 유튜브 본편에 쏟아지는 기대. 이제 팬들의 관심은 임영웅 유튜브 채널에 초집중돼 있다. 과연 본편 영상에서는 어떤 진심들이 담겨 있을까? 어떤 멜로디와 어떤 말들이 또 우리의 가슴을 때릴까? 정동원과의 우정, 캠핑의 뒷이야기, 그리고 그 속에서 드러날 더 깊은 조언들까지. 이것은 단순한 여행 영상이 아니다. 이것은 인생 이야기다. 임영웅의 형아 캠핑 시리즈는 단순한 흥행 그 이상이었다. 그 안에는 우리가 잊고 있던 관계의 온기, 비교 없는 세상의 위로, 그리고 청춘에게 전하는 선배의 따뜻한 조언이 있었다. 이제 우리는 기다린다. 다음 편에서 어떤 이야기가 펼쳐질지, 그리고 그 이야기 속에서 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자신을 위로받을지를. 임영웅과 정동원의 캠핑, 그 감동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다음 편이 궁금하다면 지금 임영웅 공식 유튜브를 주시하라. 샵사인 임영웅 샵사인 캠핑 샵사인 정동원 샵사인 형아 샵사인 비교금지 샵사인 힐링 콘텐츠 샵사인 인생조언 샵사인 임영웅 유튜브 샵사인 감동영상 샵사인 정동원군 샵사인 대전 샵사인 형제케미 샵사인 국민형아 임영웅.
관계의 가치를 되새기다. 사회적 메시지로서의 형아 캠핑. 임영웅과 정동원의 형아 캠핑은 단순한 연예인들의 사적인 모습을 담은 콘텐츠를 넘어 현대 사회에 던지는 강력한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특히 경쟁과 비교에 지친 젊은 세대에게는 큰 울림을 주며 나다움을 찾아가는 중요한 계기를 제공합니다. 일. 멘토와 멘티 관계의 이상적인 모델. 임영웅은 단순히 인기가 많은 선배가 아니라 진심으로 동생의 성장을 응원하고 격려하는 멘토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의 조언은 단편적인 해결책이 아닌 정동원의 내면을 들여다보고 스스로 답을 찾도록 돕는 방향을 제시했습니다. 이는 우리 사회가 필요로 하는 건강한 멘토멘티 관계의 모범을 제시하며 윗세대에게는 어떻게 다음 세대를 포용하고 이끌어야 할까라는 질문을 던집니다. 이. 비교의 굴레에서 벗어나 자신을 인정하기. 임영웅의 비교하지 마라는 말은 현대인들이 겪는 가장 큰 고통 중 하나인 비교의식에 대한 근본적인 성찰을